안녕하세요. 이번 camera는 후지에서 나온 거고요. 후지 DL 시리즈네요. DL 시리즈 350 줌. 이거는 38mm에서 55mm까지 되는 작은 줌이죠. 작은 줌. 표준에서 광각 살짝 되는 이렇게 됐고, 기능은 뭐 사진 마크 있죠? 무한대 찍을 때, 이렇게 멀리 있는 걸 찍을 때 이거 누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럼 초점이 자동 맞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셀프 타이머. 그 다음에 뒤에 보면 zoom in, zoom out 이렇게 표시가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좀 특이한 건 스위치가 여기 있어요. 여기. 그래서 개폐, 이게 원래 지금 뚜껑이 있는데 뚜껑이 사라졌어요. 이 앞에 캡을 제거한 상태예요. 지금 이렇게 하면 닫힘, 열림, on off라고 생각하시면 돼요. On off. 그 다음에 뭐 필름 건져낼 때 이렇게 돼 있고, 필름 넣는 게 좀 특이해요. 살짝 특이한 게 이렇게 열려요. 그래서 필름을 라이카 이렇게 필름 넣는 것 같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넣어도 되고, 아니면 불편하다 싶으면 이 부분 있죠, 이 부분, 이 아랫부분을 레벨을 살짝 위로 올려주면 이렇게 열려요. 전체 개방이 돼요. 그래서 필름을 이렇게 넣으시면 될 것 같아요. 건전지 한번 넣어볼까요? 건전지는 여기 안전핀을 누르고 살짝 누르면 이게 건전지가 일반 AA나 뭐 사이즈 그런 건전지 아니네요. 건전지는 CR 시리즈, CR 시리즈 P2가 들어가네요. 이렇게 넣으면 이렇게 네, 되고요. 지금 꺼져 있죠? 오른쪽으로 가면 꺼져 있는 상태예요. 전원 켜면 네, 이렇게 렌즈가 좀 나오네요. 그 다음에 노출 때문에 지금 불이 깜빡깜빡 거리는 건가? 네, 이렇게 줌이 짤막하게 이렇게 들어갔다가 나왔다가 하는 것 같아요. 네.
간단한 것 같아요. 이것도 뭐 줌 되고 찍고 줌 됐고, 그 다음에 이거 셀프 타이머 불 깜빡이는 거 보이시죠? 보통 10초 정도 걸린 후에 찍혀요. 5, 4, 3, 2, 1, 0, 1, 2, 3인데 이게 좀 특이한 게 타이머를 눌렀잖아요. 셀프 타이머. 셀프 타이머 누르고 셔터를 한번 눌러줘야 되는 거 되더라고요. 예. 10, 9, 8, 7, 6, 5. 제가 숫자를 좀 잘못했네요. 보통 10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. 또 이렇게 보시면 사진이 찍히는가 확인을 하려면 얘 움직인가 보셔야 돼요. 네, 움직이죠? 셔터가 움직여야지 필름이 제대로. 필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필름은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해서 이렇게 넣으셔도 되고요. 이렇게 넣으셔도 되는데 좀 불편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아예 이 부분 누르고 그래서 이렇게 해서 편하게 네, 이 부분까지 넣으시고 뚜껑을 닫으시면 됩니다. 편하게 닫으시면 돼요. 그러면 카운터가 지금 보이시죠? 1로 옵니다. 그러면은 이제 지금 저는 꺼지는 상태인데 좌측으로 하면 이렇게 켜지죠? 그 다음에 그냥 찍으시면 돼요. 이렇게. 뒤에 깜빡깜빡 거리죠? 방 충전이 되고 있다는 소리 같아요. 플래시 충전. 네, 이렇게. 그 다음에 중간에 이것도 마찬가지로 중간에 사진 찍다가 필름 뺄 수 없어요. 끝까지 찍어야지 빠지는 상인 것 같아요. 끝까지 지금 끝까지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생각보다 빨리 찍히네요. 찍다 보니까 거리에 따라서 이 렌즈가 왔다 갔다 하네요. 초점을 맞춰주는 것 같아요. 이렇게. 보이시죠? 네, 이렇게 앞뒤로 움직이는 거. 네, 다 찍으니까 필름이 끝나니까 셔터가 반대로 돌아가면서 필름이 자동으로 감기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필름이 다 감기고 난 다음에 전원을 이렇게 끄시면 렌즈가 들어가죠. 그리고 위쪽으로 올리면 뚜껑이 뒤에 열려 이렇게. 그러면 이렇게 빼셔도 필름이 나오고, 또는 아까 알려드렸듯이 이거를 올려서 이렇게 해서 자연스럽게 빼셔도 될 것 같아요. 후지논 렌즈 줌이 38에서 55까지 되고요. DL-350 줌, DL 시리즈인가봐요. DL 시리즈가 많더라고요. 후지건. 약간 무게감이 살짝 있습니다. 네, 이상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